명태균이 사면 복권에도 개입을 했습니다.
에?
대통령의 사면 복권에도 개입을 했어요.
와, 이건 처음 나오는 얘기네.
내가 여기서 이 조치 아니고서는 못 버티는 건 딱 하나.
음,
명태균 리스크밖에
명태균,
명태균.
없어요.
명태균.
아.
야, 이거 명태균 폰 큰일 났네.
음.
지금 제가 알아보니까 조사 안 합니다. 엉뚱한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아. 요거 하나만 확인하고 엉뚱하다는 건 어떤 방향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냈는데 거기에 대한 질문을 멈추, 멈췄어요.
네.
그 조사가 지금 중단됐고 대충 끝내려고 그랬어요.
아, 씨. 네. 아.
강혜경한테 덮어 씌워가지고.
와.
와.
네.
근데 결국에는 이월 이제 윤석열이 구속된 이후에는 명태균의 시간이 돌아옵니다.
음.
명태균의 시간이 돌아오는 이유는 <clears throat> 국민의힘의 많은 의원들, 전현직 의원들, 그리고 특히 차기 대선에 어, 출마할 걸로 보이는 뭐 오세훈, 홍준표, 지금 최근에 부산 박형준 시장, 박형준 시장 이분 보니까 뭐 서울에 자주 오시더라고요.
네. 그렇지. 아.
토론 토론 프로그램도 나가고 나름대로 욕심이 있으신 것 같은데, 네, <clears throat> 네, 근데 이분들에 대한 실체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 토론 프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그리고 윤상현 있죠.
누가 거짓말을 하는지.
그렇죠.
근데 제가 보니까 명태균이 자기한테 불리한 것 빼고는 대부분 다 진실을 얘기했어요. 예를 들면 안철수 단일화나 김진태 공천,
아. 음.
오.
김진태 공천 맞습니다.
음.
명태균이 해줬어요.
음.
김진태는 작년 구월 오일에 그 뉴스토마토 보도 시작되고 나서 연락 많이 했더구만요.
아, 보도 이후에.
네.
명태균에게 김진태가 연락을 해가지고
어.
음.
나에 대한 거를 조금 가려달라 이런 식으로
그런 것도 있고
어.
요청을 좀 많이
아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얼마나
하고.
명태균 게이트 이후에 그렇게.
예,
어, 예, 예, 예. 그러니까 토마
오.
얼마나 고마우면 보니까 김진태는 강원도지사 되고 나서 뭐 자기 별장 같은 데로 그 명태균 가족을 초청해가지고 뭐
뉴스마트 나온 다음에, 예. 음, 맨날 이렇게 초대해주고.
야,
하고 다
와.
진짜.
했는데,
근데 그렇게 아닌 척했어?
그러니까 이게 정치인은 거짓말을 한 게 걸리잖아요.
아유, 진짜 씨.
그럼 정치 그만해야 됩니다. 근데 근데 제가 이제 홍준표 의원 같은 대구시장 같은 경우도 시간 문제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음.
따라서 이제 이준석
음.
이준석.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의외로 지상욱,
어, 지상욱.
지상욱.
지상욱 여의도 연구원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깊숙하게 연관이 돼 있다.
그렇지, 여의도 연구원장. 네.
여의도 연구원이 명태균의 그 여론조사, 불법 여론조사에 관계가 돼 있습니다.
음.
관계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국민의힘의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제 명태균의 문제가 아니고.
네.
네.
그리고 이제 이준석, 어, 이, 이, <clears throat> 이 사건 터지고 나서 명태균과 나눈 카카오톡 대화 어.
대선 출마 선언 제일 먼저 했습니다.
검찰이 확보했습니다. 검찰이 확보했고, 그러니까
그 허은아한테 넘겨.
아. <laughs> 제일 잘할 거야, 아마.
<laughs> 허은아한테 넘겨.
진짜 제일 잘할 거야.
그리고 김종인 어, 전 비대위원장 어, 뭐 돈 받는 거 없다 막 그러잖아요.
어, 김종인.
음.
어.
어, 네.
김종인 카톡 확보돼 있습니다.
아.
와.
김진태 카톡 확보돼 있고, 이제 일단 제가 뭐 본 것만 보면 저희가 추가로 이제 수사 보고서를 더 입수를 했어요. 그래갖고 지금 분석을 하고 있고 저희 탐사일팀에서 열심히 리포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오.
지금 조만간 공개가 될 텐데, 정치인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어, 다음 대선은 명태균의 시간이다.
와. 그렇지.
명태균이 어떻게 얘기하느냐에 따라서. 근데 그건 명태균 얘기도 필요 없는 게 어, <clears throat> 명태균의 피씨가 두 대가 지금 검찰이 압수를 했고 강혜경한테 버리라고 준 피씨 거기서 나온 걸 저희가 이제 카카오톡 윤석열 김건희 카카오톡 공개를 한 거고 집에 있던 피씨는 명태균 자택에 있던 피씨는 쓰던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공개했죠.
계속 잡혀가기 전날까지도 쓰던 건데 명태균이 이제 컴맹이에요.
어.
컴맹.
네.
음.
그냥 지우면 다 지웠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인터넷에 임시 인터넷 임시
네.
휴지통, 휴지통.
폴더라는 게 있잖아요. 음.
음, 근데 다 살아났지.
검찰이 다 복원을 해, 해냈어요. 그러니까 어. 그 자택 피씨가 중요한 이유는 이 사건 터지고 나서.
음.
그리고 제가 보니까 명태균이 사면 복권에도 개입을 했습니다.
에?
대통령의 사면 복권에도 개입을 했어요.
와, 이건 처음 나오는 얘기네.
김관진.
사면 복권에도 개입을 했는데 이거는 저희가 조금 더 취재를, 왜냐하면 이건 백 퍼센트 소송이 걸릴 거라 뭐 당사자는 무조건 아니라고 잡아떼겠지만 사면 복권에 관여를 한 정황이 있다.
와. 와.
지금은 명태균 본인의 휴대전화 세 대가 확보가 됐잖아요.
네.
작년 십일월에 검찰이 이미 명태균이 어디다 숨겼는지를 파악을 해놨, 했어요.
음.
명태균이 뭐 내든 말든 상관없어.
어.
검찰은 이미 다 파악을 했어.
아.
증거인멸을 교사하는 그 캐, 화면 있잖아요. 씨씨티비 화면.
네.
그거까지 확보를 했더라고 검찰이.
그 사무실.
그러니까 제가 백 퍼센트 그 얘기하는 게 뭐냐면 십일월 달에 명태균 피씨에서 윤석열 김건희 대화 카카오톡 텔레그램에 대화 나왔고 십일월 사일에 내부 결재가 됐어요.
아. 야.
이게 수사 보고서가 백 퍼센트 대검에 보고되고 법무부에 보고됩니다.
네. 네. 네.
그렇다면 이게 민정수석실로 안 가겠습니까? 이게 가죠.
음. 음.
법률비서관이나 이제 대통령실로 간 거예요. 근데 그 와중에 검찰이 단순한 무슨 캐-, 이미지 캡처가 아니라 그 휴대전화 세 대를 어디 있는지를 파악을 해놓은 거예요.
음.
그리고 그거를 압수를 가서 압수해온 겁니다. 그러니까 명태균은 자기가 낸 것처럼 얘기하잖아요.
어. 아, 아, 그랬어요?
아니에요. 그러한 사실까지 대통령실에 다 보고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십일월, 작년 십일월 이십사일에 김용현한테 만나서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다.
아.
나머지 뭐 민주당이 뭐 어쩌고 저쩌고 한 거는 도이치모터스 특검 계속 있던 거예요. 거부권 행사하고 버티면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이 조치 아니고서는 못 버티는 건 딱 하나.
어. 음. 음.
명태균,
명태균 리스크밖에 없어요.
명태균.
명태균.
아.
야, 이거 명태균 폰 큰일 났네.
음.
명태균 폰 지금 포렌식 했잖아요. 지금 뭐 우리가 띄엄띄엄 나왔던 그 윤석열의 육성이나 김건희 육성 다, 다 있죠 거기에.
네.
근데 지금 웃기는 거는 검찰이 제대로 수사를 안 해서 저희가 공개를 하는 겁니다.
아. 그렇지.
증거를 다 갖고 있었는데 야 니네 뭐 했어?
음.
십일월 사일에 결자 다 된 거를 언론도 모르고 아무도 몰랐잖아요.
몰랐죠?
그때 당시에 우리가 알았다면 왜 수사 안 했냐고 바로 촉구하고 막 했을 건데 윤석열 입장에서 그걸 시간 문제라고 봤을 거예요.
그랬겠죠.
이거 터진 건 시간 문제다 언론에.
아. 아.
결국에는 이제 개혁, 그러니까 내란이란 걸 일으키게 된 거고 지금 그렇다면 검찰은 지금이라도 불러서 윤석열, 김건희 불러서 조사해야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알아보니까 조사 안 합니다. 엉뚱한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아. 요거 하나만 확인하고 엉뚱하다는 건 어떤 방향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 명태균의 혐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정치자금법 위반, 김영선 전 의원한테 세비 반띵한 거, 그리고 뭐 공천 헌금 받은 거, 요거에 관련해서만 지금 기소가 되고 재판이 시작된 거예요.
음. 음.
근데 나머지 예를 들면 여론조사 조작이나 홍준표나 뭐 오세훈 그리고 뭐 윤 대통령한테 그, 그 윤석열 그 부부한테 공짜로 여론조사해 준 거는 조사를 하고 있었어요.
네. 음.
강혜경 씨가 많은 자료를 또 냈어요.
네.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냈는데 거기에 대한 질문을 멈추, 멈췄어요.
네.
그 조사가 지금 중단됐고 처음에 했던 보, 그 조사 있죠.
아.
이미 기소한 거 거기로 갔는데 웃긴 게 뭐냐면 검사가 바뀌었는데 제가 바뀌어가지고 내용을 잘 몰라서 그런데 자 처음부터 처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아, 진짜 너무하네.
이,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
뭐야?
아, 너무하네.
뭐냐면 창원지검은 이 수사를 하면 안 됩니다. 저희가 보니까 창원지검은 작년에 구월 시월에 작년에 이 사건을 대충 마무리하려고 했어요.
아.
그, 그 증거를 저희가 확보했습니다.
창원지검이.
이걸 왜냐면 대통령 연관돼 있잖아요.
와. 음. 네.
대통령 조사할 수는 없잖아.
네.
대충 끝내려고 그랬어요.
아.
강혜경한테 덮어 씌워가지고. 와, 이거 음.
와, 씨. 아, 이렇게 말씀하셔도 될 정도의 증거가 있는 거예요?
네. 보도가 나갑니다. 근데 끝내려고 하다가 언론 보도가 나오니까 어쩔 수 없이 반강제로 수사를 하게 된 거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명태균도 나중에 특검을 하거나 하면 검찰이 수사받아야 됩니다.
와. 와. 와.
누가 덮으려고 했는지. 음. 예, 그런 거죠.
어. 야, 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네.
그러니까 저희 상대로 뭐 티비조선 같은 데는 웃기더라고요. 지들도 언론인데 야 뭐 뉴스타파가 검찰 수사 보고서를 공개해서 검찰이 뭐 수사에 들어갈 것이다라는 식으로 검찰의 그 입장을 대변을 하는 언론들이 있습니다.
아.
이거는 언론사가 할 수 있는 보도가 아니에요.
네.
우리는 검찰이 감추려고 하는 거를 캐내서 국민들한테 알려주고 수사를 안 하려고 하면 야 니네 물증 확보했는데 왜 수사 안 했어라고 묻는 게 언론의 역할인데 같은 언론이라고 하는 그런 티비조선이나 일부 매체들은 세계일보나 이런 데는 검찰의 무슨 대, 대변인입니까?
그렇습니다. 촉구해야지. 그렇습니다. 네. 어, 그렇지.
그러니까 정말 한심한. 그리고 이미 수사보고 공개했는데 제대로 보도 안 하잖아요.
그렇지.
이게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 문제가
네.
와.
심각해. 근데 지금 윤석열이 이제 만약에 탄핵이 인용이 되면 바로 조기 대선 국면으로 가는 겁니다. 왜냐면 육십 일 안에 대선 치러야 되니까.
네.
근데 지금 공교롭게도 국민의힘의 대선 잠룡들은 전부 다 명태균 게이트에 연루가 된 사람이야.
없어요. 다 걸려있어.
그러니까.
이준석, 홍준표, 오세훈, 윤상현, 박, 박형준 전부 다야, 전부 다.
오세훈. 맞아.
한동훈 빼고.
아, 한동훈 빼고.
<laughs> 지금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슈라는 거예요.
중요한 이슈지.
네.
어, 네.
창원에 있던 사람들이 원칙적으로는 이걸 다 덮어버리려고 작년까지 엄청 노력을 많이 했었으니까
어.
네.
자기네끼리끼리 가지고 그 정보를 안 넘겨주고 자기네끼리 막 싸우는 와중에 있었었단 말이에요.
아.
그러다가 결과적으로는 이제 이게 위에서 계속 흘러요.
이 수사 자료가 위에서 흘러, 이 창원에서 흐르는 게 아니야.
아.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은 뭐 가서 이제 조사를 받잖아요.
음.
조사 받고 나면 받고 나오면은 기자들이 나한테 똑같은 질문을 해요.
음.
어.
그 검사실에서 지, 검사실에서 나온 그 질문을 그
검찰하고.
어.
문제 그대로 나한테 질문을 해요.
방금
어.
방금 나왔는데
나왔는데.
알고 있는.
근데 검사실에서는 자기네는 그걸 절대 터트린 말한 적이 없다는 거야.
와.
왜냐면 그럴 수 있- 있을 수도 있는 게 그 방에서 나온 그 질문은 우리끼리만 아는 얘기, 질문이었을 거 아니야.
음.
그렇겠죠.
근데 거기서 나오면은 한 십 미터도 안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문 내려서 나오면 그 사이에 기자들이 다 알아서 딱 그 질문을 딱 해버리는 거예요.
네. 네네. 오.
특정 매체 기자들이. 그래서 내가 헉, 너무 놀랍고 어떻게 알았냐 물어보면 갑자기 아 근데 나의 뇌피셜입니다.
어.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무슨
말도 안 돼.
어.
뇌피셜이 그렇게 나오겠어요. 그러니까 뭔가가 이상하다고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었는데 중요한 건 그 내부적으로도 덮자 안 덮자 이게 좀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에는 자기네들이 이걸 덮고 가려고 했는데 사실은 덮고 가려고 했어요.
야. 네. 음.
내가 알기로는.
어.
덮고 가려고 했는데 윤석열이가 이 비상계엄을 막 선포하는 바람에 이제 완전히 꼬여가지고 이렇게 된 거죠.
네. 약간 이제 꼬인 거죠. 네.